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양희입니다. 저는 오늘 워싱턴 근교 알링턴 국립묘지 외곽에 위치한 이오지마 메모리얼에 나와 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말엽인 천구백사십오 년 초 미국과 일본은 양국 모두의 전략적 요충지였던 태평양 이오지마 섬을 차지하기 위해 이월 십구일부터 삼월 이십육일까지 삼십육 일간의 치열한 전투를 벌였습니다. 결국 미국의 승리로 끝난 이오지마 전투는 이천육 년 클린트 이스트우드 감독이 영화 아버지의 깃발, 이오지마에서 온 편지 등 두 편의 영화로 제작하면서 미국의 젊은 세대에게도 비교적 잘 알려져 있습니다. 미 해병대 전쟁 기념비로도 알려진 이 동상은 전투에서 일본군을 물리치고 고지를 차지한 여섯 명의 미 해병대원들이 성조기를 게양하는 모습을 나타냈는데요. 중공 기자 조 로젠털이 촬영해 세계적으로 알려진 사진을 재현해낸 높이 십 미터, 깃대 길이 이십 미터의 조각상은 천구백오십사 년 십일월 십일 삼십사 대 대통령 아이젠하워가 공식 헌정하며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네, 한 주간 전 세계인의 관심사를 해시태그로 살펴보는 해시태그 This Week 시작합니다. 중국 우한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환자들이 예기치 못했던 경로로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는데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과 오락가락하는 중국 정부의 해명에 대해 잠시 후 클릭 글로벌 이슈에서 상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세계무역기구 더블유티오가 올해 국제무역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여파로 저조할 것이라 전망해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더블유티오는 지난해 십이월 상품교역지수가 구십오 점 오로 십일월의 교역지수 구십육 점 육보다도 하락했다고 밝혔는데요. 지수가 백 미만이면 상품 교역이 저조했다는 의미라고 합니다. 이번 수치는 지난해 십이월 기준으로 아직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영향을 고려하지 않은 것인데요. 더블유티오는 질병의 여파로 당분간 무역 전망이 더욱 위축될 것이라고 관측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일본에선 대규모 알몸 축제가 열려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참가자들이 전통 속옷만 걸친 채 좁은 장소에서 나무 부적을 쟁탈하고자 몸싸움을 벌이는데요. 지난 주말 오카야마 현에서 열린 하다카 마쓰리 축제 현장입니다. 축제 특성상 여러 명이 타인과 신체 접촉을 하는 만큼 전염병이 확산할 가능성이 높은데도 지역 당국의 축제를 강행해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데요. 일본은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이 전국 곳곳에서 발견돼 방역 체계가 뚫렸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동아프리카 지역이 메뚜기 떼의 습격으로 몸살을 앓고 있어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수억 마리의 사막 메뚜기가 닥치는 대로 농작물을 갉아먹어 땅을 황폐하게 만들고 있는데요. 에티오피아, 케냐, 우간다 등 이미 식량난을 겪고 있는 나라들이 습격을 받아 더욱 문제가 심각합니다. 우간다 정부는 이천여 명의 군병력을 투입해 메뚜기와 전쟁을 선포하기도 했는데요. 빠른 시일 내에 메뚜기 떼를 제압하지 못하면 지역 식량 안보에 큰 위협이 될 수 있다고 당국은 밝혔습니다.
미국 남부 미시시피주의 주도 잭슨에서 기록적인 비와 함께 침수 피해가 발생해 이번 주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이번 폭우로 잭슨 시내를 흐르는 펄강이 역대 세 번째 높은 수위를 기록하며 범람해 도시가 온통 물바다가 됐는데요. 미시시피주 정부에 따르면 가옥 천여 채 등 건물 이천사백여 채가 침수되거나 고립됐습니다. 미시시피를 포함한 남부의 딥사우스 지역은 매년 이월에 내리는 폭우로 미시시피 강이나 주변 강들이 범람해 수해를 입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클릭 글로벌 이슈가 이어지는데요. 박승혁 프로듀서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과 중국 정부의 해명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There was no distinction between the green zone, which is free of infection, and the red zone, which is potentially contaminated by virus. There was no single professional infection control person inside the ship, and there was nobody in charge of infection prevention as a professional.
It's not out of control, but it is a very dangerous situation, and the, the risks are enormous, uh, and we need to be prepared worldwide for that.
중국 우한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가 칠만 명을 돌파한 가운데 예기치 못했던 감염 환자들이 세계 곳곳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국은 확진자 수의 증가세가 멈출 기미를 보이지 않고 타이완과 유럽에서도 사망자가 나오는 한편 일본과 한국에서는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지역 감염 사례마저 나오고 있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과 오락가락하는 중국 정부의 해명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I'm not declaring a public health emergency of international concern today. Make no mistake, this is, though, an emergency in China. But it has not yet become a global health emergency.
저희는 정확히 삼 주 전 중국 춘절 연휴가 끝나갈 무렵 우한 폐렴과 관련한 소식을 처음 전해드리면서 앞으로 이월 둘째 주가 지나야 이번 사태가 분수령을 맞이할 것이라고 전망했었는데요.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잠복기가 이 주로 추정되며 춘절 기간 수백만 명이 후베이성을 떠나 세계 각지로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이 주 이상 충분히 시간이 지난 지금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 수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현재 중국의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자는 칠만 이천 명을 넘어섰고 사망자는 이천 명에 가까운데요. 초기 방역에 그다지 성공했다고 보기는 어려운 결과입니다. 다행히 신규 확진자 수가 줄어드는 추세지만 아직도 바이러스가 어디서 유래했는지, 사람 간 전염을 어떻게 통제해야 하는지 방법을 몰라 대규모 집단 감염이 어딘가에서 또 발생할 위험은 계속 남아있는데요. 숫자를 발표하는 중국 정부의 투명성 또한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일월 하순까지 문제의 심각성을 인지하지 못했다는 중국 당국의 처음 해명과 달리 시진핑 주석을 포함한 중국 최고 지도부는 일월 초부터 코로나 바이러스 질병이 퍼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던 것으로 드러났는데요.
십오일 중국 공산당 일원지 추스가 최근 열렸던 정치국 상무위원회 회의에서 시 주석의 코로나 방제와 관련한 발언 내용을 공개한 겁니다. 이에 따르면 시 주석은 일월 칠일 당시 우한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폐렴이 발생해 예방 및 통제를 주문했다고 말한 게 확인됩니다. 중국 정부는 일찍부터 대비책을 마련했다는 점을 부각시키기 위해 이 같은 내용을 공개했지만 문제를 알고도 방치했다는 사실만 드러낸 셈이 됐는데요. 중국 최대 명절 춘절을 앞두고 시 주석이 방역 문제로 명절 분위기를 해치지 말라고 간부들에게 따로 당부했다는 보도까지 나옵니다. 당시 우한에서는 이미 리원량 의사가 십이월부터 새로운 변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창고를 경고했고 사십 명 이상이 폐렴 증상으로 병원에 입원한 상태였지만 중앙정부는 우한 폐렴의 위험성을 인지하고도 외부에 알리지 않고 내부에서는 별 조치도 취하지 않은 겁니다. 그 이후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세는 여러분이 아시는 바와 같습니다. 이런 사실이 뒤늦게 이번 주에야 알려지자 미국도 나서서 중국의 폐쇄성을 지적했습니다.
We hope that every country that has information, this includes China, will be completely open and transparent. It took us uh, too long to get uh, the medical experts into country. We wish that could have happened more quickly.
게다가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은 일월 말 중국을 방문해 중국의 초기 방역 노력을 칭찬했다가 세계보건기구 전체의 신뢰마저 흔들리게 됐는데요. 미국의 중국 전문가 주드 블랜칫 박사는 공산당에는 부정적인 보고를 최대한 감추는 관행이 전염병처럼 퍼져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다급해진 중국 지도부는 다음 달 초 예정됐던 가장 큰 정치 행사 양회의 연기를 검토하고 있는데요. 정부가 우왕좌왕하는 사이 수많은 아까운 인명이 최전선에서 병마와 싸우다 쓰러져 가고 있습니다. 최초로 신종 괴질을 제보한 의사 리원량, 우한 폐렴 지정치료병원인 우창병원의 류즈밍 원장, 같은 병원의 간호사 류판 등이 사망했고 삼천 명이 넘는 의료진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돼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I C U 不是我的一个专业，房主任来了之后呢，就很快呢就掌握了这些 I C U 的基本的技术啊。
한편 중국 밖에서는 바다 위의 호텔 크루즈선이 새로운 위험의 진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지난 삼 일부터 일본 요코하마항에 정박 중인 다이아몬드 프린세스호에서 연일 신규 감염자가 쏟아지고 있는데요. 총 삼천칠백여 명의 승선자 중에 오백 명 이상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로 판명났습니다. 문제는 아직 이천 명의 탑승객은 검사조차 이뤄지지 않아 추가 감염자가 대규모로 나올 가능성도 높다는 건데요. 사실상 배 전체가 바이러스 배양실이 됐는데 일본 당국은 감염 경로조차 밝혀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また、人が密着するような大規模なイベントの開催等についても、専門家のご意見を聞いた上で。
開催時期の見直しの必要性なども含め、国民の皆様への適切な情報提供を速やかに行ってください。
미국은 십육 일 전세기 두 대를 일본에 보내 자국 탑승객 삼백이십팔 명을 귀국시켰는데요. 이 중 열네 명이 확진 판명을 받아 귀국과 함께 격리 조치됐습니다. 또 캄보디아에 정박한 크루즈선 웨스테르담호에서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가 나와 동남아시아 각국에도 초비상이 걸렸는데요. 지난 십사 일 이 배에서 약 천이백 명이 하선해 동남아 각지로 흩어졌다는 사실이 확인되며 감염 우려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전혀 해외여행을 다녀온 적이 없는 사람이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되는 등 감염 경로가 오리무중인 환자들이 속속 등장해 시민들이 불안을 내려놓기 어려운 상황이죠. 이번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는 인류가 전례 없이 밀접하게 교류하며 살아가는 지구촌에서 투명한 정보의 전달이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알려주는 교훈이 되고 있습니다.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서 미국 사회의 변화, 지역의 역사, 그리고 다양한 삶과 문화를 살펴보는 글로벌 리포트 아메리칸 데일 시간입니다. 현장의 생생함을 전해줄 이은심 프로듀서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또 어떤 이야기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완전히 분해되는데 수백 년이 걸리는 일회용 빨대와 플라스틱 컵, 환경오염의 주된 원인 중 하나로 꼽히죠. 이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친환경 소재 플라스틱 대체용품을 생산하는 캐머런 로스 씨를 만나보려 합니다.
네, 이곳 디씨에도요, 카페나 레스토랑에서 이 플라스틱 빨대 대신에 종이로 대체하는 데가 많더라고요.
네, 그런데 또 종이 빨대는 입술에 닿으면 느낌이 좋지 않고 푹 젖어 눅눅해지면 여러 개를 써야 하는 등 문제점이 많은데요. 이 캐머런 씨 회사에서 만드는 옥수수 전분 원료의 친환경 수지 빨대는 플라스틱과 느낌이 비슷하고 심지어 종이 빨대보다도 가격이 저렴하다고 합니다.
네, 자, 그럼 캐머런 씨 함께 만나보시면서 글로벌 리포트 다음 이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Uh, so Solis is a plant-based um, bioproducts company. We work with food service providers, uh, predominantly larger brands, to help them get quality, sustainable, and cost-effective solutions made from plants to start getting rid of single-use plastics. We produce polylactic acid, or P L A. It's a type of bioplastic. It is made from corn starches. It could take anywhere between two to five years to go away. Um, you know, compared to a thousand years, that's much, much better. And it's also not harmful to wildlife. If an animal does eat it, and it will not hurt you, it will not harm you. Probably do that yourself, or you can bend it, snap it in half, twist it off, um, and they break.
Sure. Bend it. Right.
Um, difference also between the difference between these two is if you crumble them, they don't like to come back like plastic does.
Yeah. Yeah. Mm-hmm.
They, they're much more less tolerant to being bent.
Right.
And you'll see all of our products, our standard products, in silver diners.
Okay.
Um, and we're starting to do a lot more work nationally with Elevation Burger as well. Um, Those are just some of the few places you'll see our products. If you go into downtown D C specifically, you can see us in Hank's Oyster Bars, uh, Green Straw.
Oh, yep.
Consumers, for example, do not like paper straws. We like them for the biodegradability, but you don't want to be sipping something that alters your drink or starts to melt while you're drinking it, and then you have to get another paper straw, which then creates more waste than needed. Whereas our straws hold up throughout the entire drink. Um, they look and feel just like plastic, and they're made from plants. In about two weeks, we're gonna have two forty-foot containers and another twenty-foot container coming in and shipment. And those should go out to a bunch of establishments in D C. We were hiking and then we were gonna go to a lake in West Virginia, and there's just a ton of plastic just all over the, all in the forest everywhere. And, um, and we just, it, it just really bothered me. Before I saw that trash in nature, I, I was one of those people, really. I was awful with sustainability. And so I started doing the research into the material just to make sure that no matter if a material is left in nature again, at least it would work to help the environment rather than harm it. And that was the entire goal. And that's kinda how I just started. In general, less than about a penny a straw now. Today, we're getting much better. Paper straw, we're still seeing over a penny and a half, two cents a straw. So twice to three times the cost, depending on where you are. It is the solution for food service providers to stop using traditional plastics and get to a better alternative. And there's also the matter of we need to just reduce the amount that we're using in general. Uh, again, moving towards reusables, moving towards more sustainable alternatives, but you don't need to take a straw if you don't need it. You don't need a cup if you don't need it.